자, 앞에 해봤던 거니까 한번 더 해보면 어떻게 한다고? 연속 여부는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 세 개를 따진다고. 좌극한은 마이너스 x제곱인데 0에서잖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0이니까 0이고 플러스 0, 0이니까 0, 0, 0 된다고. 그럼 뭐야, 이건 연속입니다 라고 써주면 된다고. 좌미분계수와 우미분계수와 함수값이 같으니까 연속입니다. 이렇게요. 미분 가능함을 조사하래. 원래는 뭐 정의대로 의해서 넣는 거야. 뭔 말이지? 가지? 정의에 의해서 넣는 거라고. 좌미분계수만 한번 해볼까? 좌미분계수, 우미분계수는 여러분들이 해요. limit h 0으로 가는데 좌미분계수 h분의 f 0으로 가니까 0 플러스 h 마이너스 fh 이렇게 된다고. 아이씨, f0 된다고. 야, 얘는 0이고. 근데 0으로 가는 좌극한이니까 어디다가? 아, 밑에 거에다 그러니까 요거를 어디다가? 여기다가 h가 0으로 가는 좌극한 h에 h를 집어넣는데 마이너스 h제곱이 되겠네. 지웠더니 약분됐더니 h가 0으로 가는 좌극한 마이너스 h. 근데 어차피 여기다 집어넣어도 0이 되니까 0입니다. 이렇게 정의에 의해서 접근하는 거야. 서술형 나왔을 때를 감안해서요. 만약에 얘를 그냥 간다면 뭐라고? x제곱이 2x 마이너스 2x. 그런 다음에 뭐해? 쪼개진 거 해서 여기다 0 집어넣고 0 집어넣는다고. 그랬더니 얘도 0, 얘도 0이 나왔네. 이해됐죠? 그래서 0, 0 이렇게. 그랬더니 뭐 미분, 미분 가능합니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